안 오면 또 말하다 어, 어, 저 물어봐.
따진다, 이제. 이제 따진다.
안 그래. 한밤 잔다고 약속해놓고 안 오면 못 되노.
안 오면 나쁜 나쁜 년들이지 다. 그지?
다 나쁜 사람이야.
다 나쁜 년들이라.
약속을 안 지키니까.
엄마.
한밤 자고 온다 해놓고 다섯 밤을 자도 안 오는데.
맞아.
그러니까 다 나쁜 년들이야.
맞아, 맞아.
그지?
몰라.
몰라. 어.
승질났어 이제. 이제 우리 간다니까 승질났어.
음. 근데 왜 약속을 지켜야지 왜 약속을 안 지키냐고. 약속을 지켜야지.
응.
막걸리나 하나 줘.
막걸리 다음에 한밤 자고 올 때 사올게.
지금 먹으면 되겠네.
지금은 없어 엄마. 어쩐지 안 찾는다 했다.
어, 그, 자, 빨리 빨리 가, 빨리 가.
승질났어 이제 막걸리도 안 사도 빨리 가래.
음.
엄마 한밤 자고 올 때 막걸리 사올게.
내 마음이지 내 마음이가.
승질났어 이제 막걸리도 안 사오고 이제 한밤 자고 온다.
왜 막걸리 좋아하셨으면 사와야지 하다.
아 요새는 안 찾길래 안 사왔지.
안 찾기는 건.
전에는 맨날 찾았는데 요새는
될 수 있으면 안 먹는 게 좋지. 될 수 있으면 안 먹는 게 좋지.
한밤 자고 하병이지. 저 자고 막걸리 막걸리요.
하루 이렇게
막걸리.
저거 자고 안 자고 뭐 그뿐이지 왜.
급부지, 그렇지.
하룻밤에 이렇게 자고 막걸리 안 사면 그뿐이지 뭐 어떡할 거네.
어. 급부지. 어.
하룻밤 자고 오면 막걸리 자고 이렇게 안 싸우면 그뿐이지 뭔데.
엄마 하룻밤 자고 꺼서이랑 막걸리 사갖고 올게. 꺼서이하고 저기 뭐야 언니 큰딸하고 이렇게 막걸리 사갖고 올게. 어? 꺼서이 보고 사오라 그럴게.
그래서요 오늘 이거 참여도 아닌데 뭐 어쩌노.
참석도 안 했는데.
야 꺼서이 오늘 참석도 안 했는데 뭘 사오라.
참석도 안 <laughs> 참석도 안 했는데 뭘.
엄마 꺼서이 오늘 바빠서 못 왔어.
안?
며칠 한밤 자고 온대 막걸리 사갖고.
어?
꺼서이 오늘 바빠서 못 왔고 저기 한밤 자고 막걸리 사갖고 온대.
바빠 오늘. 아이고 싸가와야 싸가 언제지.
그 맞아.
안 싸운다 해놓고 싸운다 해놓고 안 싸우면 그뿐이지.
응, 맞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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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 아이, 눈 감아버렸어.
이제 저건데 안 싸운다.
아, 너희들한테 안 속는다, 이제.
너희들한테 안 속는다 이제.
어, 어, 어.
이제 뭐 이제 간다니까 승질 났어.
너한테 많이 속았어.
많이 속았지, 맞아.
이제 안 속아.
어, 많이 속았지. 다 거짓말 했지.
응,
와.
응, 아닌 거야.
뭐 하노 너 그거 써갖고.
아, <laughs> 엄마, 엄마, 엄마 말랑 사진 찍어, 지금.
<laughs>
뭐, 이게,
이거나 사갖고 오지 뭐 하노 너 뭐 하노 그거 써갖고. 승질 났어 이제 눈도 감아버리고.
응.